자, 2025년 고2 6월 모의고사 32번 문제 우리 바로 내신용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2번에 첫 번째 제목을 보니까 조금 익숙하지 않아. 자, 비유로 친숙감을 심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여기 밑에 우리가 주제랑 내용 흐름 요약 빠르게 해줄 테니까 요 내용들은 바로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주제 요약을 한번 해볼게. 자, 스티브 잡스가 나와요. 엄청나게 우리가 유명하신 분이죠. 네, 여러분 다 알고 있지. 자, 스티브 잡스는 물리적 사무실과 가상 사무실의 유사성을 비유로 제시해 새로운 기술을 쉽게 이해 수용하게끔 했다. 여기까지는 아직까지 좀 애매하죠. 여러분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밑에 내용 흐름 요약 보면 다 이해될 거야. 자, 첫 번째. 자, 컴퓨터 이전에 자, 사람들은 종이와 펜, 폴더, 네, 등 물리적인 도구로 일을 했죠. 맞지? 자, 그리고 잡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잡스는 물리적 공간과 가상 공간이 본질적으로 비슷하다라는 걸 간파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물리적 사무 공간이랑 가상 공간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가상 공간은 우리가 컴퓨터 세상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네. 뭐 어쨌든 본질적으로는 똑같아라고 얘기한 거죠. 요렇게. 자, 세 번째. 자, 문서, 폴더, 데스크탑 이것과 같이 익숙한 용어를 가상 세계에 적용해서 대중의 거부감을 낮췄다. 그래서 왼쪽에 이제 그림을 보면은 자, 왼쪽에 요렇게 뭐가 있어? 네, 파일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뭐 여기 이제 데스크도 있죠. 맞지? 네, 요거를 그대로 컴퓨터 세상으로 옮겼을 때 우리 어떤 거? 우리가 폴더라는 개념을 쓰죠. 네, 그리고 이걸 뭐라 그래? 데스크탑이라고 하죠. 데스크 위에 있는 우리가 컴퓨터. 네, 요렇게. 그래서 요거나 요거나 사실상 똑같은 걸로 보고 용어를 통일을 하니까 아, 어쨌든 사람들이 조금 이해하기 편하게 됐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밑에 내려가서 자, 지문 해석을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스티브 잡스 나옵니다. 스티브 잡스가요. 자, used 사용했습니다. Analogy 하면 비유법이요. 비유. 비유를 사용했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To get people 사람들로 하여금 여기 이제 원래 오형식인데 요렇게 나오는 거죠. 요렇게 사람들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 Embrace 받아들이다. The new technology 새로운 기술들을 좀 잘 받아들이게 하려고 비유를 사용을 했다라는 거야. 자, before the computers 컴퓨터 이전에 사람들은 어디에서 물리적인 세상에서 일을 했습니다라는 거겠죠. 오케이. 자, 여기서도 이제 빈칸에 나올 수 있는 포인트가 뭐 이 정도 되겠죠? 우리 to get people부터 여기까지 다 묶으세요. 자, 묶어서 요거는 빈칸으로 출제될 수 있다. 네. 그리고 이 embrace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우리 embrace 요거 이제 단어도 별표. 원래 이제 포옹하다, 네, 또는 포용하다, 또는 받아들이다 이렇게 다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문장 끝났고 자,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자. 자, we used 우리는요 뭐 했어요? 사용을 했습니다. paper, 네, 종이를 사용을 했고요. 펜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physical 물리적인 file folder, 우리가 파일 폴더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폴더를 사용을 했고요. 등등등. 자, 그리고 뒤에 자, the idea of working in a virtual 우리 가상 세계에서 일하는 것의 아이디어입니다. 알겠지? 네, 가상 세계까지 묶어야 되겠는데 virtual world겠죠? 네.
그렇게 일하는 아이디어는요. 자, was 본질적으로라는 거야. radically 하면 본질적으로 다르다. 네. 아, or at least. 네, 우리가 근데 적어도 자, seemed 어쨌든 뭐뭐처럼 보였다. 네, 본질적으로 어떻게 다른 것처럼 보였다 라는 거겠지? 알겠지? 자, 그러니까 이제 다시 보면은 이 말이야. 물리적인 세상에서 우리가 이제 일을 했잖아. 요렇게. 네. 가상 세계에서 일한다는 거는 어쨌든 간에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거지. 적어도 우리가 겉보기에는 그렇게 달라 보였다. 네, 요 얘기입니다. 다시. 결국에 이제 결론은 다르다라는 거야. 그냥. 자, 그냥 밑에 내려가서 what jobs? 잡스가 뭐 한 거 이해한 것은요 해가지고 문장의 총 주어 역할을 what절이 합니다. 그 동사가 여기 있는 거야. 네, 그리고 that절 뒤에 이렇게 전부 다 묶어주면 되겠죠. 잡스가 이해한 것은 뭐뭐이다, 뭐뭐였다, that 이하였다. 자, physical office. 네, 우리 뭐예요 이게? 물리적인 사무실이요. was 본질적으로는 뭐하다? similar 비슷한데 뭐랑 비슷한 거야? 이 가상 사무실이랑 비슷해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오케이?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별표 전부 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 확대를 해서 서술형으로 전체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문장 구조를 좀 디테일하게 뜯어보면 우리가 what이 나와 있죠. 우리가 명사절 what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없어요. 왜? 이 명사절 what은 뒷문장 구조가 불완전합니다. 자, 지금 모르는 친구 적어놔야 돼. 네, 명사절 what은 뒷문장 구조가 불완전한데 이 뒤에 보면은 문장의 주어, 동사 해가지고 understand 다음에 목적어 있어야 돼, 원래. 맞죠? 무엇을 이해하는지. 그래 목적어 빠져있는 불완전 문장이기 때문에 명사절 that으로 바꿔 쓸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첫 번째. 자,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요렇게 what절이죠. what절. what절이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절이 지금 주어로 오는 경우에는 얘를 무조건 무슨 취급해? 단수 취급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was를 적었잖아요. 요거 대신에 were를 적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체크해. 자, 그 뒤에 보세요. 뒤에도 마찬가지. was that 해가지고 요 자리 원래 보어 자리. 여기도 마찬가지 명사 자리다라고 해서 명사 자리에 that이 들어갔네. 그럼 명사절 대신에 이거를 우리가 what으로 바꿔 쓸 수 있냐 없냐? 안 됩니다. 알겠지? 왜 안 되냐면 명사절 that은 뒷문장 구조 완전해요. 그 뒷문장을 보면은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보어 자리거든요. 네, 보어로 완전하다. 네, 그래서 뒤에 빠진 게 없죠. 뭐 우리가 명사 같은 거 빠진 게 없으니까 네, what은 쓸 수 없다 라고 하는 것까지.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전체 구문과 어법이고 요걸 들었을 때 원리상으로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겠죠. 암기하셔야 돼요. 알겠지? 네, 그래서 요런 것들 때문에 내신 때 내신 1등급, 2등급 친구들은 계속 내신 1, 2등급 나오는 이유가 요걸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요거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구문어법. 그래서 여러분들 제발, 네, 제발 뭐 하고 난 다음에 내신 치고 난 다음에 이런 게 나 이번에 좀 부족했어 라고 하는 친구들은 뭐를 해줘야 돼? 구문과 어법을 해줘야만 그 다음 내신 모의고사 성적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네, 그러면 이런 거를 그냥 설명 안 해도 바로바로 이해를 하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 끝났고, 자, 그다음에 뒤에 밑에 자, to win over. 자, to 부정사가 첫 번째 나오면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네, 문두에 이렇게 딱 나오고 난 다음에 콤마가 나와 있습니다. 무조건. 자, win over 하면은 이 뭐 사로잡다라는 거야. 대중들입니다. 뒤에 나와 있는 거 우리가 masses, 대중들을 사로잡기 위해서 이 잡스는요. 자, draw 뭐 우리가 끌다, 이용하다, 아니면 그리다. 여기서 그리다는 아니고 뭐 끌다, 이용하다 정도 되겠죠. 네, 이용했습니다. 자, strong analogies, 강력한 비유를 이용했습니다. 자, 뭐와 뭐 사이에서 뒤에 전부 다 묶어볼게요. 자, the traditional workplace, 이 전통적인 작업 공간이겠죠. 오케이. 자, 사람들이 뭐 알고 있는 우리가 knew well, 자, 잘 알고 있는 입니다. 자, 잘 알고 있는 그 전통적인 이 작업 환경과 그 다음에 with new, 자, 뭐와 새로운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가상적인 작업 공간과 뭐 한 거야? 이렇게 비교하기 위해서 비교하는 그러한 뭐를 강력한 비유를 사용했다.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죠. 알겠지? 자, 여기서 이제 단어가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뭐 단어 정도만 체크해 보면 unfamiliar 요거 별표. 알겠죠? 여기 반대가 뭐예요? 반대는 un만 빼면 되죠. 그래서 familiar이라고 하면 예, 반대입니다. 요렇게 체크하고 넘어가면 돼. 알겠습니까? 요것도 이제 순서를 좀 잘 봐놔야 돼. 순서, 순서. 이 낯선 작업 공간과 그 다음에 전통적인 작업 공간 사이에서 강력한 비유를 뭐 했어? 사용을 한 거죠. 자, 밑에 내려가서 여기 이제 전부 다 예시야. 오케이. 자, in the pre-computer workplace. 자, 컴퓨터 이전에 작업 공간에서 when ideas, 어떤 아이디어가요, were written, 쓰여진 겁니다. 어디에다가? on paper, paper. 자, 이 종이에다가 쓰여졌을 때 it was called, 이것은요 뭐라고 불렸어? 점점점점 문서라고 불렀어. 라고 이제 중간에 조금 이 여운을 주고 이게 바로 문서야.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밑에 자, when 어땠을 때 자, 그 문서를요 needed to be stored, 뭐 되어져야만 한다. 우리 저장되어져야만 한다. They were put in, 그들이 넣어져 가지고 저장되어져야만 하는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폴더라고 부릅니다. 다 아는 내용이죠. 자, 그리고 그 폴더들은요 were kept, 우리가 저장되어졌는데 어디에? 데스크에다가. 오케이. 자, 그리고 document folders, 자, 그리고 desktops, 이런 뭐 우리가 문서, 그 다음에 폴더, 그 다음에 데스크탑은요 are the terms, 어떤 용어입니다라는 거야. 자, 이것은요 우리가 어떤 용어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죠. 자, 어디서 사용하냐면 in our virtual work, 우리가 이제 가상 작업에서 사용하는 그런 용어인데 왜냐하면 스티브 잡스가 이해를 했대요. that 이하에 대해서. 자, using familiar terms, 이 사용하는 건데 친근한 용어겠죠? 네, 친근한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would make the new technology, 뭐를 우리가 만든다. 여기까지 만듭니다. 무엇을 만들어? 이 새로운 기술을요, 좀 더 쉽게 만드는 거죠. 오형식 구조. 알겠지? To understand. 이해하기 쉽게끔 만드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했대요. 그래서 그냥 문서라는 또는 폴더라는 또는 데스크탑이라는 단어를 컴퓨터에서도 동일하게 사용을 한 거야. 알겠지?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전부 다 묶으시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전체 다 묶자. 예, 다 묶을게요. 왜 묶었을까? 시험 문제 나오겠지. 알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묶어서 우리가 서술형 나올 수 있습니다. 빈칸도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오형식 구조가 나왔잖아요. 네, 오형식 구조 나오면 <clears throat> 여기 중요한데 요거 대신에 예를 들면 harder 이렇게 바꾸면 반대 내용이 돼버리겠지. 네, 그리고 오형식이 나오면 일단 그냥 중요해. 이거 뭐 특별하게 따로 어법으로 나올 만한 포인트는 지금 여기선 없는데 어쨌든 중요해. 자, 그다음 왼쪽에 넘어가서 understand that 요것도 마찬가지 명사절 that이기 때문에 what으로 바꿨으면 안 된다라고 체크를 해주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우리 정말 자세하게 보고 있어요. 예, 내신용 해설 강의 중에서 가장 자세하게 보고 있는 우리 강의를 여러분들 듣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밑에 내려와서 자, 여기 밑에 뭐야 이거? 자, 유사성입니다. 자, 뭐와 뭐 사이에 자, the physical 물리적인, 자, 그리고 자, 가상의 workplace 이 작업 공간에서의 유사성은요. now seem 이제 뭐뭐처럼 보인다. 어떠해 보인다? 분명해 보인다. 네, 결국에는 밑에 내용 정리해 보면 우리 물리적인 뭐가 있어? 물리적 작업 공간이 있겠죠. 네, 작업 공간. 자, 그리고 이 가상의 뭐가 있어요? 가상 작업 공간. 여기 이제 컴퓨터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근데 용어를 전부 다 비슷하게 쓰는 거잖아. 뭐 실제로 우리가 쓰는 것도 파일이라고 얘기하는데 컴퓨터에서도 파일이라고 얘기하고 폴더를 폴더라고 얘기하고 데스크탑을 데스크탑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그래서 뭐다? 사실상 비슷해요. 네, 그래야 사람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쉬워요 라는 내용이었어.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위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제목만 좀 볼게. 제목. 자, 우리가 비유라는 단어가 나왔죠. 위에 비유가 뭡니까? Analogy라고 나왔습니다. 맞지? Analogy. 요 단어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돼. 비유를 사용해 가지고 우리 어떻게 만들었다? 친숙함. 네, 요게 이제 우리 밑에서는 뭘로 나왔어요? 우리가 familiar, 네, 친근한. 근데 친숙함은 여기다가 요렇게 붙이면 친근함이 됩니다. 비유로 뭐를 만들었다? 친숙함을 만들었다. 요런 식으로 나오면 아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틀려요. 제목 문제로 이렇게 나오면. 알겠지? 그래서 제목까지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정을 해준 거고 지금 이 강의를 보는 너는 틀리면 안 된다. 알겠지? 자, 그리고 밑에다가 "아, 선생님 잘 봤어요." 네, 왜냐하면 정말 자세하게 풀이를 잘해서 이거 무조건 이렇게 나올 거거든. 밑에다 댓글을 달아주세요. 정말 잘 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 안 달아도 상관없어요. 자, 32번 문제였습니다.